리더님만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여행. 한국 암웨이가 준비한 2014 크루즈 리더십 세미나에서 이 크루즈만의 색다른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골프를 칠 수 있는 골프장부터 망망대해를 바라보며 즐기는 암벽 등반까지 상상을 초월하는 다양한 액티비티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황홀한 바다와 뜨거운 태양을 바라보며 즐기는 색다른 여행. 바다 위 낭만을 즐길 수 있는 크루즈. 그리고 짜릿한 모험도 더불어 즐길 수 있는데요. 해상 암벽 등반이라는 색다른 경험. 아슬아슬 짜릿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암벽 등반을 하시려면 편안한 복장과 양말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. 그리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서명란에 사인을 한 후에 필요한 장비를 지급받습니다. 등반 요령 등 간단한 설명을 듣고 안전모와 안전벨트 등을 착용한 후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암벽에 오르면 짜릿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
해발 60m, 이 바다 위에서 즐기는 암벽 등반은 더 짜릿한데요. 이런 색다른 모험들 만끽해 보시죠.
마리너호의 12층 갑판에 마련된 조깅 트랙. 드넓은 바다를 배경으로 경쾌하게 달리다 보면 상쾌한 바닷바람만큼이나 가벼워지는 몸과 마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크루즈만의 이색 체험.
드넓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즐기는 골프, 한 번쯤은 상상해 보셨죠? 리더님의 그 상상이 2014 크루즈 리더십 세미나에선 가능합니다.
퍼팅 후 고개를 들면 끝도 없는 푸른 바다가 푸른 하늘과 멋지게 어우러져 있습니다. 미니 골프 코스는 별도의 예약 없이 이용 가능하며 약식 골프채가 준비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
농구, 암벽 등반, 조깅, 골프. 24시간이 모자랄 만큼 즐거움과 활기가 넘치는 곳. 다양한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크루즈에서 짜릿하고 기분 좋은 체험이 리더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 크루즈 여행은 단지 배를 타고 이동만 하는 게 아니라 크루즈 자체가 하나의 큰 리조트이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. 2014 크루즈 리더십 세미나에서 즐길 짜릿한 모험들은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함으로 남을 겁니다.